주변에서 볼 수 있는 양치식물을 소개하는 퍼니박스입니다. 잎의 갈라진 모양이 양의 이빨을 닮았다는 양치식물. 오늘 소개드릴 양치식물은 좀쇠고사리입니다. 관중과 쇠고사리속인 좀쇠고사리는 제주와 남부지역에서 확인되는 상록성 양치류입니다. 좀쇠고사리는 열편의 갈라짐이 작다 해서 그리 이름 붙여졌다 합니다. 전체적으로 무릎 높이 이상 자라는 중대형종이며 잎에 광택이 있습니다. 엽신은 오각상의 난형 모습입니다. 상부 우편은 점차 짧아져 정우편이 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편은 자루가 있는 넓은 삼각상 피침형이며 끝이 날카롭게 뾰족해집니다. 소우편은 삼각상 피침형 모습입니다. 열편은 긴 타원형 모습이며 가장자리에 날카로운 가시 모양의 톱니가 있습니다. 포자낭구는 중륵 가까이 붙습니다. 포막은 둥근 신장형입니다. 학명과 다른 나라 이름도 살펴보겠습니다. 학명은 Arachniodes sporadosora입니다.
일본명은 코바노 카나와라비이며 열편이 작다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영어명은 Short-rhizome hollyfern이며 짧은 근경을 강조했습니다. 중국명은 화동복엽이궐이며 중국의 지역명에서 따왔습니다. 오늘은 정우편이 발달하지 않고 오각상 넓은 잎을 가진 좀쇠고사리를 만나봤습니다. 기억해 주시고 다음 양치류도 기대 바랍니다.